안녕하세요. 이십 대 버스기사 이야기 이뻐입니다. 저는 그냥 평범한 직장인입니다. 일월의 어느 날입니다. 퇴근길에 눈이 엄청나게 오네요. 내일 아침에 엄청 막힐 것 같습니다. 치우신 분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퇴근하고 늦은 밥을 먹었습니다. 다음날 집을 좀 치우고 있습니다. 저만 그런지 모르겠으나 집안일은 너무나 미루고 싶습니다. 항상. 계란 프라이보다 어려운 계란 간장밥을 만들고 있어요. 한 세 달, 세 달 안 들고 있었어요. 이게 얼마에 샀냐면 한 이만 구천 원이니까 이쯤에서 샀습니다. 이쯤에서 사서 지금 이쯤에서 산 거예요. 이만 원 완전 그 후반대에 사가지고 한 삼만 오천 원에 팔았습니다. 지금은 그냥 그 돈으로 우량주를 사버렸습니다. 다음 날이 쉬는 날이라서 기프티콘으로 치킨을 한 마리 사왔습니다. 퇴근길에 미리 전화하고 차 타고 와서 받아왔습니다. 배달하면 뭔가 바삭함이 부족하더라고요. 음료수도 준비했습니다. 치즈볼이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. 쉬는 날에 밥 해먹기 귀찮아서 그냥 하루종일 치킨 남은 거 먹었습니다. 어제 음료수에 취해서 치킨 다리 두 개나 남기는 실수를 저질렀습니다. 저는 즉석밥보다는 해먹는 걸 더 좋아해서 항상 해먹습니다. 손 장갑 안에 다 넣어버리면 장갑이 잘 안 벗겨져서 그냥 대충 넣고 씻었습니다. 좀 귀찮기는 한데 그래도 오 킬로그램 사면 두 달은 먹는 것 같습니다. 당근마켓에서 구천 원 주고 산 밥솥인데 밥이 꽤 맛있게 잘 되네요. 설거지 꿀팁을 좀 드리면 면장갑 끼고 고무장갑을 끼면 잘 벗겨지고 땀도 안 차고 좋습니다. 자취 꿀팁 있으신 분들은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
모아서 치우는 맛을 느끼려고 일부러 안 치우고 있었습니다. 농담이고 며칠 새 안 치우니까 금세 쌓이더라고요. 동아일보 백 주년이라고 행사 관계자분이 사연을 보내달라 해서 작년에 보내드렸거든요. 올해 왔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 왔어요. 대충 보면 그냥 사고 없이 안전운전 하겠다는 내용인데 사실 별다른 내용은 없습니다. 백동훈 군의 레고 디자이너의 꿈 응원하겠습니다. 사실 아무한테도 말 못하는 병이 있어서 그냥 비타민 B입니다. 가끔 먹으니까 구내염 안 생기고 좋더라고요. 삼 초가 지났지만 괜찮습니다. 프라이를 하기 귀찮아서 그냥 섞었습니다. 남들보다 조금 늦은 저녁을 먹습니다. 옛날에 주방에서 일했던 경력을 좀 살려보고 있습니다. 너무 짠데 밥이 더 없어서 그냥 먹기로 했습니다. 주식 물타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짜서 한 숟가락에 물 한 모금씩 했습니다. 청소를 해놨는데 이 일 만에 방전이 돼버렸습니다. 일하고 와서 돌려야겠어요. 점심시간에 잠깐 들어온 거였거든요. 충전을 해놓고 일 마치고 와서 돌리고 있습니다. 설에 엄마 아빠를 잠깐 보러 갈 예정이라서 기름을 넣으러 가려고 합니다. 어제 남은 소태밥이 그대로 있네요. 청소기를 돌려놓고 기름을 넣고 오면 됩니다. 동네 제일 싼 주유소로 왔습니다. 저렴한데 넣어주기까지 해서 앞으로 자주 올 것 같습니다.
고생하세요. 오만 원에 삼십오 리터밖에 못 넣습니다. 배고파서 맥도날드 왔어요. 오늘 햄버거 최대 몇 개 먹을 수 있는지 확인하는 날이에요. 김이 다 빠져서 시원한 설탕물이었습니다. 약간 사약 같기도 하고요. 단품 두 개 사왔는데 지금의 햄채맛은 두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. 예전에 어렸을 때는 혼자 살기 외로웠는데 이제는 별로 외롭지가 않아요. 왜냐하면 사람은 누구나 살면서 외롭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. 어찌 보면 혼자가 편하기도 하죠. 예전에 러시아 혼자 놀러가서 혼자 밥도 먹고 그랬습니다. 빨리 다녀오기를 잘했습니다. 지금이었으면 상상도 못하죠. 치워야 하는데 제가 더러운 거를 너무나 잘 참아서 큰일입니다. 냉장고가 제일 깨끗해요. 냉장고가. 밖은 더러운데 냉장고만 깨끗. 청소 다 했으니 이불 깔고 이제 자야겠습니다. 집안일 하다 보면 시간은 꽤나 금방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세탁기 문 다 열어놔야 됩니다. 아니면 곰팡이 필 수도 있거든요. 외장하드가 도착했습니다. 육만 구천구백 원 정도 썼습니다. 택배로 중고거래 자주 하시는 구독자님들은 뽁뽁이 이런 거 챙겨 놓으면 좀 유용하더라고요. 롤도 골드를 양악해버렸습니다. 골드까지는 그냥 즐기면서 할 수 있는데 더 올라가려면 좀 어렵습니다. 친구가 혼자 사는데 집에 밥 먹으러 오라고 하더라고요. 세 번 정도 거절했습니다. 그런데 그냥 오래가지고 그래 알겠다, 오늘은 내가 살게, 그러니까 괜찮다고 이미 다 준비해놨다고 받기만 하기 미안해서 꽃다발을 한 개 사줬습니다. 다음에는 제가 만난 거를 좀 해줘야겠습니다. 참고로 남자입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